자, 38번 0, F0, 1, F1에서 접선이 서로 수직이랍니다. 그래서 f'0이랑 f'의 1 둘의 곱하면 지금 마이너스 1이다 이건데 여기다 구해봅시다. F'x는 3이 내려가면 2x의 제곱에 더하기 a가 되죠. 그래서 f'0을 대입하면 이건 a가 되고요. F'에 1을 대입하면 2 더하기 a가 됩니다. 이걸 대입을 해봅시다. 그럼 이 둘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다 라는 이야기니까 a랑 a 더하기 2랑 전개하면 a제곱에 더하기 2a 넘어와서 더하기 1은 0, 완전 제곱이네요. A 더하기 1의 제곱은 0이다. A는 마이너스 1.